출발!
출발!
자, 충청북도 수도 있고, 함경남도 없고, 자, 뒤로 가세요.
갈 수도 갈 수도
양강도 없고, 강원도
갈 수도 갈 수도 있고,
현민아 갈 수도 있고, 경기도
갈 수도 있고, 갈 수도 있고.
경기도엔 누가 살아요?
우리가
우리가 살아요. 자, 경상북도 있고, 경상북도 갈 수도 없고, 자기 자리 가세요.
갈 수도 있고, 갈 수도 없고, 갈 수도 없고,
자, 경상남도 없고, 자강도 없고, 없지요.
갈 수도 있고, 갈 수도
충청남도
갈 수도 있고,
황해북도
갈 수도 없고, 있고,
없고거든, 없고거든. 제주도
갈 수도 있고,
비행기 타고 가고, 비행기 타고 가고. 자, 전라남도
갈 수도 있고,
전라북도
갈 수도 있고,
있고, 평안남도
갈 수도 없고,
없고, 함경북도
갈 수도 없고.
황해남도.